자, 그래프는 길이와 굵기가 다른 두 양초에 불을 붙인 후 시간이 지남에 따라 타고 남은 양초의 길이를 나타낸 것이다. 언제 같냐? 두 양초의 길이 같아지는 거는 길이가 얼마냐? 요 점이 불을 붙인 후 시간이란 뜻이고 x좌표, y좌표가 길이인 거잖아요. 지금 y 구해라 이 말이다. 자, 먼저 요 직선 방정식 기울기가 마이너스 1, y절편 50, 그 다음 요거 기울기가 80 커질 때 40 작아진다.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플러스 y절편 40. 그럼 이제 연립방정식 풀면 교점이 나올 거니까 위에서 밑에 뺍니다. 0은 마이너스 2분의 1x 플러스 10, 따라서 x는 20 맞나요? 20분 후에 길이가 같아진다. 20을 넣어봤더니 30이 되겠네요. 그래서 30cm가 되겠네.